초등학교 육 학년 때 쓴 일기장을 여기다 복사해 놨어요. 그것은 에, 그 나는 노트를 그대로 복사하자고 그랬더니 그 노트가 있거든요. 그런데 출판사에서 아, 유 박사님 그때 글씨가 아주 삐틀빼틀 어그러졌다 <laughs> 이프러졌다 그래가지고 읽는 사람이 피곤하대요. 그래서 활자로 하고 이렇게 색칠을 했어. 이렇게 이제, 이제, 이제 연분홍으로. 근데 여기 이런 글이어가 많이 있는데 그건 노트를 복사했다는 뜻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쓴 일기 한번 들어보세요. 천구백오십이 년 이월 십구일 금요일 구름. 나의 신은 견디지 못한 지나친 일을 했는가 봐. 저번에 피로하여 바닥이 뚫리고 코가 째졌건만 모진 나는 더 일을 시킬 양으로 고무신 수선소에 갔다. 그 시절에는 고무신 수소가 자동차 빵꾸 때우듯이 해준 데가 있었어요. 예. 고무신 수선소에 다녀 나온 나의 신은 다시 신을 수 있었다. <clears throat> 그 후 며칠이 지나 다시 옆이 터져 창자가 나올 지경에 이르렀다. 그랬건만 나는 새 신을 못 사 신었다. 왜냐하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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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렇다고 아버지께 사달라고 하지도 못했다. 가난에 쪼달린 아버지께 어떻게. 찢어진 고무신은 아직 그대로 신을 수 있었다. 나는 신을 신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날마다 학교에 등교한다. 오늘은 날은 흐리었으나 춥지는 아니했다. 하늘은 검고 산봉우리에는 안개가 두루싸고 하늘로 안아갈 듯 하였다. 특히 백년산을. 그 백년산 밑에 산. 예, 짐작하세요. 어떻게 살았던가. 그 다음에 이 살아오는 가운데 매월 매년 일월 일일이 되면은 일 년 계획을 세웠어요. 그 지도교수가 시킨 거예요. 어떤 지도교수? 하나님. 가정교사 요금도 없어. 돈, 돈 내라고도 안 해요. 예. 무료로 모신다니까? 예. 어머니가 그렇게 나한테 하나님 가정교사를 모시다 준 거예요. 봐요. 천구백오십칠 년 일월 일일. 일월 일일은 반드시 이런 것을 써요. 일. 모든 일은 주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해야 한다. 신앙적으로 살았어요. 나의 모든 생활의 목표는 민족 위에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주일학교 때부터 그런 교육을 받았잖아. 나에게 시급히 요구되는 것은 무엇보다 지식이다. 많이 알아야 한다. 많이 배워야 한다. 많이 공부해야 한다. 이것이 일하는 힘이 되기 때문이다. 사. 친구를 좀 더 널리 사귈 것. 오. 생활의 모든 비용은 네가 자급자족할 것. 예.
이것이 일 년 계획하고 연말에 가서 반성문 쓰는 거예요. 꼭 공산당처럼 이게 자기 반성문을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매년은 아니라 매월 초하루는 또 그달 계획을 세워. 천구백오십칠 년 칠월 일일 몇 개 들었는데 내가 하나만. 일. 약한 자신을 이기자. 오십칠 년 칠월 일일 그 방학이 될 때죠. 예, 약한 자신을 이기다. 마음이 약해져. 예. 이. 독서에 열중하여 많은 책을 읽자. 삼. 그때 신문 배달할 때인가 봐요. 신문 독자 확창에 전력을 다해 총부수 백칠십 부로 올릴 것. 그 다음에 사. 방학 중 더욱 열심히 공부하고 활동할 것. 그리고 월말에 가서 반성문 쓰는 거예요. 이것을 매년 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를 길들이는 이런 훈련하지 않으면 자기도 몰라 원간대로 간다니까. 그뿐 아니야. 나 지금 생각해도 신통한 것이 예산을 세우고 결산을 봐요. 아니 교회나 정부에서 예산 세운단 말이지만 개인이 예산 세운 거 봤냐고요. 저는 몇십 년 동안 변함없이 했다니까. 이게 하나님이 그런 지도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 봐요. 이거 여러 개 복사해 놨는데 천구백오십육 년도 연간 금전 출납 결산서. 일. 문화비 만 삼천육백사십 환. 이게 일 년 결산이에요, 이게. 그때는 돈 단위가 원이 아니라 환 그랬어요. 사교비 사천팔백구십 환. 아니 중고등학교 되면 사교 댄스라나? 아니요. 친구하고 요즘 말로 붕어빵 사서 먹다. 그러면 사교비에 넣어. 이게 일 년 동안 쓴 것이 사천팔백구십 환. 교통비 육천사십 환, 학비 삼만 오천이백팔십 환, 도서비 이천팔백 환, 헌금 만 칠천오백 환, 식비 육만 육천구백이십 환, 기타 오백오십 환. 또 그 밑에는 한 달치 결산이 나와. 이렇게 매년 매월, 아니 세상에 돈을 얼마나 쓰기에 예산을 세우고 결산을 보냐. 출판사에서 이 얘기해서 한 달치 금전 출납부로 복사해놔서 한 달치. 예, 한 달 동안 쓴 돈을 그대로 다 복사해놨는데 뭔 돈 썼는가 봐요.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예, 삼월 삼일 전차 회수권. 서울에 그때는 전차가 땅 위에 다녔어요, 지하철이. 그래갖고 회수권이라고 손가락만한 표딱지가 학생들한테 하나씩 뜯어준 거였어. 회수권 이백칠십 환, 삼월 오일 점심값 백 환, 도서구입비 천 환, 삼월 육일 주일헌금 백 환, 월정헌금 이백 환. 아니 거지 생활하면서도 또 월정헌금은 따로 냈다고, 매월.
학생회비 삼십 환, 삼월 칠일 이발료 오십 환, 삼월 십이일 식빵 오십 환, 삼월 십삼일 주일헌금 백이십 환, 삼월 십오일 삼월분 수업료 천삼백 환, 삼월 십칠일 연료값 오십 환, 삼월 십구일 모욕비 육십 환, 삼월 이십일 감사헌금 오백 환, 주일헌금 백 환, 광년에게 편지 써서 붙이다 우표 이십 환, 삼월 이십오일 영화 춘향전 관람비 이백 환, 삼월 이십칠일 주일헌금 백이십 환, 삼월 이십칠일, 아, 이십팔일 전기세 백오십 환, 요런 정도 쓰는 것을 매년 예산 세우고 결산받아요. 우선 이런 생각을 한 것부터가 이, 있을 수 없어요.